공수처가 자신과 김건희 여사, 국민의힘 의원 등 팔십여 명의 통신 자료를 조회했다는 겁니다.
이거 미친 사람들 아닙니까? 이 공수처장 사표만 낼 것이 아니라 당장 구속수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통신사찰했다고 구속수사해야 된다, 공수처장을 그렇게 주장했던 사람이 이번에는 윤석열의 명예 한 명을 훼손했다고 삼천 명이나 통신조회를 했답니다. 여기저기서 피해자가 막 나타나고 있어요. 삼천 명이나 된답니다. 그 중에 보니까 이재명 대표도 추미애 대표도 추미애 전 대표도 똑같이 통신사찰을 다 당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정말로 기분이 못 같아요. 보니까 자, 에, 윤석열 명예훼손 사건 통신조회 주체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일부 강백신 검사로 알려졌는데 언론인, 정치인, 국회의원, 국회의원 보좌진, 일반인 등 약 삼천 명이나 된다. 국회의원 중에는 추미애, 이재명, 김병기, 김승원, 맹성규, 박균택, 조, 전용기, 정성호, 노종면, 서영규, 박범계, 양부남, 허종식 등. 자, 조국 혁신당의 자, 신장식 의원도 어, 통신조회를 당했다고 합니다. 공무원 중에는 임은정, 대구지검 부장검사, 언론인 장윤선, 또 한겨레 교육방송, 뉴스타파, 미디어오늘, 미디어스, 뭐 통일티비 등의 언론사 기자들, 에, 자유언론, 언론실천재단, 언론노조, 언시, 언시국 등 언론단체 관계자, 일반인 등 황희두, 조상호 변호사 외에도 사건과 관련된 기자의 통화 목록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 약 삼천 명 정도가 어, 통신조회를 당했다고 그럽니다. 아, 윤석열이 과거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보니까 정치사찰 공수처 이대로는 안 됩니다. 공수처가 국민의힘 소속 의원 일곱 명의 통신자료를 조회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 언론사찰이 논란이 되더니 이제는 정치사찰까지 했다니 충격입니다. 이는 명백한 야당 탄압입니다. 공수처가 빅브라더가 지배하는 공포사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시계를 이십 세기로 거꾸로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껏 드러난 의원 숫자만 일곱 명입니다. 얼마나 더 많은 야당 의원과 보좌진, 당직자들을 사찰했을지 의심스럽습니다. 국회의원은 한 사람 한 사람이 헌법기관입니다. 게다가 국회의원은 국민을 대표해서 행정부를 견제하고 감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때문에 국회의원에 대한 사찰은 국민에 대한 사찰이기도 합니다. 이런 식이라면 일반 국민도 사찰하지 않을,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이 정도면 공수처의 존폐를 검토해야 할 상황이 아닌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대로는 안 됩니다. 공수처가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막아내야겠습니다. 정권교체로 공수처의 폭주를 막겠습니다. 지금은 거꾸로 검찰, 윤석열의 검찰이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윤석열의 검찰, 윤석열을 구속을 수사를 해야겠죠. 윤석열 말대로 한다면은 똑같이 되, 되돌려주고 싶네요. 이게 말이 됩니까? 자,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대법원 판례. 감시와 비판은 언론 자유의 중요한 내용 중 하나다. 이러한 보도로 공직자 개인의 사회적 평가가 다소 저하될 수 있다고 해 바로 공직자에 대한 명예훼손이 된다고 할 수 없다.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이 윤석열이 과거에 부산저축은행 수사를 했는데 그때가 중수부 과장, 과장 때입니다.
윤석열이 조우형이 만나서 커피 타줬다, 이 보도를 했다고 해서 지금 탈탈 털고 있는 거예요. 지금 커피를 누군가 타주긴 탄 거, 타준 것 같아 보니까 박검사라는 말도 있고 여러 말들이 있어요. 하지만 윤석열 씨는 아니라는 겁니다. 이걸 가지고 이걸 가지고 탈탈 털고 삼천 명이나 통신 사찰하고 조회할 일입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명예훼손 자체가 되지 않아요. 공직자에 대한 감시와 비판 기능은 언론 자유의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대법원 판례에서도 죄가 되지 않는 것을 가지고 생트집을 잡아서 지금 통신형, 통신조회를 남발하고 있다라는 얘기죠.